아직도 에어컨 고민이십니까? 제가 그랬죠. 앞으로 이 에어컨이 엄청 유행할 거라고. 안녕하십니까, 캠핑상회입니다. 에어컨 장착하시러 많은 캠핑카 차주님들이 문의하고 계십니다. 가정용 실내기 실외기가 분리되는 방식의 에어컨을 장착할 수 있는 캠핑카라면 고민할 게 없이 가정용 에어컨이 최고입니다. 하지만 장착할 수 없는 캠핑카 차주님들은 고민이 많으신데요. 정답은 이 에어컨입니다. 전기 소모력도 적고 실외기랑 실내기가 분리형이라 조용하고 시원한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설치 면적도 작죠. 전기도 적게 먹죠. 그러니 일석이조, 도랑치고 가재잡기가 따로 없습니다. 한여름 캠핑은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한여름 캠핑은 즐거운 것입니다. 앞으로 한여름 캠핑 이 에어컨 장착하시고 시원하게 즐기세요. 대형 화물차 기사님, 푸드트럭 사장님, 캠핑카 차주님, 이 에어컨 설치하시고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. 이제 무시동 에어컨 하면 캠핑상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캠핑상회였습니다.